미완세계 러프라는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는 게임이고요. 넘나 재밌는 것. <laughs> 너무 재밌다. 미완세계래. <laughs> 해봤던 것 같기도 하고. 안 해봤나 이거? 이봐 제작. 어이쿠, 왜 식탁에 여기 있어? 제작은 잘 돼가냐? 아니요, 전혀. 대체 언제 완성하겠다는 거야? 어? 그래서 마침 좋은 걸 생각했어요. 게임 대회 참가를 목표로 하면 마감 기간까지 완성하게 될 거라고요. 문제는 이게 두 달 전에 한 생각임. 킥. 그럼 얼마나 완성됐길래? 오프닝? 그리고 타이틀도 만들었습니다. 내용은 용사가 마왕을 구하러 떠나는 여행을 떠나는 거예요. 이런 그림으로, 그리고 그런 흔해 빠짐 얘기를. 뭐? 용사가 마왕을 구하는 거예요. 직접 해보실래요? 아, 한 가지 알려드리자면 주인공의 이름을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럼 바꿔볼까? 미네. 하, 돈도 없고 먹을 것도 없네. 아, 그래. 마왕을 잡으면 상금을 준댔어. 마왕을 잡으러 가자. 네 얼굴 그리드. <coughs> 여기에 먹을 게 있었으면 내가 이러고 있겠니? 이름이 낯설지가 않죠? 어서오세요. 뭐 찾으시나요? 마왕이요! 여기에 그런 거 없어요. <laughs> 네 얼굴 그리드 언니! 밥은 먹고 다녀? 어머 언니, 네 얼굴 그리드. 응? 마을 계획물로 떼었어. 미네랄 맛이 가득하더라. 와, 맛있겠다! 라고 하는군요. 에헤헤, 오늘은 이 마을을 좀 털어볼까? 내 집만큼 지저분해서 들어가고 싶지 않아. <coughs> 이건 뭔가? 아, 접니다. 왠지 제작자로 넣어보고 싶어서요. 안녕하세요. 제 게임 재밌게 해주세요. 리뷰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사랑해요. 라고 하는군요.
아, 불이 너무 가까워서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요.
어머나, 네 얼굴 그리다냐? <laughs> 오늘은 뭐 가지고 온 거 없니? 있으면 좀 줘봐. 10원에 한 대야. 저 지금 집에 침대랑 빈 바구니 뿐이에요. 집도 팔고 싶은데 너무 낡아서 안 되겠어요. 안 됐구나. 그러면 물건이 없다면 돈을 줄 수가 없어.
라고 하네요. 좋아, 아무것도 없군요.
아, 거긴 안 가도 돼요. 몇 년째 부재중이란 설정입니다. 후속작에 넣으려고요. 지금껏 완성도 안 됐는데 후속작이라고? 뭐, 생각하는 건 제가 아니잖아요.
<coughs> 나무를 좀 더 심는 게 나으려나?
나뭇잎도 가끔 먹을만 하더라고요.
미쳤군요. 자, 이제 가볼까요? 저장은. 네 얼굴 그리드! 오늘은 또 어디 가려는 거야?
망 잡으러 갈 거예요.
뭐, 망? 망을 얼마 전에 잡혔다는데?
네? 그럴 리가.
도착했다. 여기가 마왕의 방인가? 아, 망찡 보고 싶었어.
누구세요?
망찡, 나야. 매일같이 편지 보냈는데 왜 답장이 없지? 왜? 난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만나러 왔어. 자, 어서 괴물들만 있는 곳에서 빠져나가자. 너랑 나랑이면 뭐든 할 수 있어. 애들은? 애들은 어떻게 한 거야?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좋아! 그거 이따 얘기해줄게. 일단은 가자고. 그건... 그럴 수가. 말도 안 돼. 저 지금 먹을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다고요.
그럼 일을 구하면 되잖아.
그럴 수가. 말도 안 돼. 전 지금 망을 잡아야 한다고요. 하, 망이 잡혔다면 전 이제 어떻게 하죠?
그 용사가 마왕을 아직 왕국에 안 넘겼어. 마왕이 필요하면 그 사람을 찾아가면 되잖아.
아, 그렇구나. 고마워요, 아저씨. 저 지금 마왕을 구하러 가야겠어요.
이제 본 스토리로 돌아가는 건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까지 만들었습니다. 뭐야! 그동안 뭐 한 거야? 사실 주인공의 출생의 비밀과 마왕과의 관계를 여러 각도에서 조명한 방대한 설정을 만들었지만 아직 제 머릿속에만 있어요. 허허, 그럼 일단 조금 더 만들어 볼까요? 여기가 월드맵이에요. 주인공은 배를 타고 왕국으로 가서 동료를 찾으러 가죠. 그랑저랑 괜찮군. 근데 월드맵이 너무 작은 거 아닌가? 만들기 귀찮았어요.
배가 어디 있니? 아, 그쪽 갈 일 없어요. 그럼 왜 있는 거야? 장식이에요. 농담이지? 장식입니다. <laughs> 배가 어디 있니? 말엔더는 별로 없어요. 울트라 짱센 히든 아이템을 숨기려고 했지만 밸런스가 붕괴되니까 안 넣었습니다. 스토리 진행이나 하시죠. 아까 내가 본 건 뭐지? 여기로 가야 되나 보네요. <clears throat> 우와! 이건 좀 굉장하군. 노력한 게 보여. 샘플 맵을 조금 참고했어요. 건물을 그대로 컨트롤 CV 한 것도 있지만 그건 내 할 바 아닌데. 힘들었어요. 이거 만들고 한 달 동안 쉬었어요. 아, 여러분들 한 달 동안 쉴게요. 현기증 나면 말이에요. 아니, 뭘 했다고. 미친놈. 이 새끼는 하루 일하고 한 달 쉴 놈이야, 이거. 아무것도 없는데. 그런데 건물이랑 사람은 없는 거야? 지금부터 만들어야죠. 나아졌군. 여친이 보고 싶다. 아, 나 여친 없지. <laughs> 왜 그래? 눈물 나게. 아, 오랜만에 눈물이 자극됐네요. 네. 털난 아저씨밖에 없어. 아, 상처. 수염난 아저씨밖에 없어. 의문의 1패. 아, 배고프다. 꼬맹이 뭐지? 저 위에 있는 꽃들이 너무 예뻐 보여요. 저 정도 높이면 깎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깎아줄까? 저 꽃은 저기에 있을 때 제일 예쁠 거예요. 누구세요? 저도 제가 왜 아닌지 모르겠어요. 네? 묻고 가실래요? 아니요, 밖에서 할 수 있어요. 뭐지 이건?
뭘 봐? 나한테 관심 있냐?
무슨 일이요? 글쎄요. 빨래를 도와주는 물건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응, 세탁기. 손이 가요 소릴라 랄라라랄라 고릴라. 죄송합니다. 자, 뭐 아무것도 없네요 여기는. 이거 있다. 곧 출발합니다. 어서 타시죠. 아, 표는 없어요. 이따 아무도 모르게 무임승차 하려고요. 어우, 그거 굉장하군요. 행운을 빕니다. 그대의 앞날에 good luck. 야, 선원이 저래도 돼? 야, 적어도 선원이라면 미친놈 아니야 저거? 기다려봐. 딴 데 좀 둘러보고 오자. 별다른 건 없는 것 같아. 뾰! 말이 통하지 않는 것 같아. 네, 맵을 좀 돌게요.
그러네요. 나무 이 나쁜 놈! 아, 나무를 패고 있었습니다. 아저씨, 아재 개그 오지시네. 쩔렁해요. 아재 개그. 누가 아줌마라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 울물은 참으로 깨끗하다오. 뭐야 이 꼬맹이. 발발발발거리네. 야, 일로 봐. 일로 와봐, 마! 마! 너
히히히히히, 나는 비글이다. <laughs>
지랄 견났네요. 왜 아저씨가 낮잠 자고 있어? 아직 안 잔다. 어서오세요. 환영합니다. 환영하면 뭐가 좋은가요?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렇군요. 아, 비글. 지리죠, 비글. <coughs> 아직 안 자요? 자, 갑시다, 이제. 다 둘러봤으니까 가도록 할게요. 뭐야? 야, 배가 직접 가는데? 헛! 헛! 배 존나 열심히 감. 배짓거리. 이제 다음 맵을 만들어서 제작하면 되겠군. 어떡하죠? 갑자기 더 만들기가 귀찮아졌어요. 다음 맵은 성이 있는 마을이라고요. 규모부터가 작업하기 싫군요. 게다가 동료는 또 어떻게 하지? 혹시 테스터님을 넣어도 돼요? <coughs> 그건 이름 짓기가 귀찮아서 침묵하는 침묵 플레이가 아닌가? 그렇죠. 그냥 아까처럼 플레이어가 이름을 짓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하지만 기본 이름을 궁금해하는 사람이 적어도 한 명은 있을 거예요. 아! 그럼 이렇게 해봐야겠군요. 일단 맵은 천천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테스트해주세요. <laughs> 귀찮아가 반인 것 같은데. 열흘 후. 뭐지? 가볼까? 방금 전에 어떤 여자가 항해 중 배를 타치했다는 얘기가 있더군요. 수사한 사람 보시면 신고 바랍니다.
아이고, 정말 나쁜 사람이네요. 천인 공부할 녀석이에요. 그런 사람은 심리도 못 가서 발명날 거예요.
그렇다고 하네요. 오호, 집이 이렇게나 많군요. <clears throat> 여러가지 유용한 물건을 팔고 있습니다. 내가 필요한 건 따로 이름을 정한다.
야, 원래 이름도 만만치 않은데? 중력장화야? 그래, 내가 이름에 좀 뭔가 느낌을 세워줄게요. 아, 중력장화 포션 말인가요? 저는 굉장한 상인이기 때문에 그런 귀한 물건도 취급합니다. 가격은 1만 골드입니다. 세일해서 1골드로 드리죠.
1골드라면 금방 구할 것 같은데. 길에 굴러다니는 동전 없으려나?
좋았어. 네. 1원 정도 없을까? <coughs> 1골드, 1골드잼. 제발 그만 좀 와라. 응? 뭔 말이지? 만분의 1 세일.
무슨 일이죠? 저는 처음 보는 사람이랑 모험하고 싶진 않아요. 치킨 먹고 싶다.
아, 나도 그러네. 아이씨, 갑자기 치킨 먹고 싶네. 아, 치킨에 맥주 탁, 어? 아, 맛있겠다잉.
어머, 이쁜 언니네. 여기 무슨 일이야? 마음을 찾고 있어요. 그런 이름의 가게는 들어본 것 같아.
어? 가게 이름이 마왕이야? 설마 사카. <coughs> 왜들 그러십니까? 좋아, 가볼게요. 아, 미치겠다. 여기 민원 너무 많아.
여긴 여러 사람이 살고 있는 것 같네. 무서워.
일로 가볼까요? 여기 뭐 있는데? 어? <coughs>
저기 동전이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들어가지?
아무나 들어볼 수 없습니다. 들어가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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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지름길이 있다던가 뭐 그런 거 없냐? 아니 뭐 이렇게 허술해? 아니 이럴 수가? 이 뒷길 있는 거 아니요? 아니 무슨, 저기요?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돌아가세요? 아, 네, 돌아갈게요.
콜콜. 와, 이거 10골드짜리야. 이걸로 중력 파산, 중력 장화 포션 사야지. 여기 갈 이유는 없지?
네, 들어보냈네요. 신기방기한 신통방통한 놈들이네. 자, 갈게요. 네. 잠깐! 어떻게 여기로 들어온 겁니까?
당신, 제가 보이는 건가요?
뭐야? 흔한 유령이었잖아. <laughs> 아니, 이런 방안이? 이런 똑똑한 방법이. 사람이 없다! 먹을 거 조금만 가져가야지.
아니, 이럴 수가? 개쩌네요. 아무것도 없네. 기다려봐. 저장! 찾으시는 물건이 중력장화 포션 맞습니까요? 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없네. 짱 좋은 아이템. 1골드에 샀다. 아니요, 더 이상 사채예요. 자, 이런 거군요. 창문을 부수고 가져가는 거겠죠, 뭐. 딱 보니까. 오잉. 이 마을엔 별로 특별할 게 없으니까 가지 말자. 이젠 1억인가. 뭐, 편하고 좋지 않습니까? 굉장히 편한 걸 추구하네요. 치. 아. 이쪽은? 길을 만들었네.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슬라임들이다. <coughs> 이제서야 첫 전투라니 놀랍구만. 첫 전투구나. 지금은 아무런 장비가 없어. 쓸 수 있는 기술은 직접 정한다. <laughs> 야, 싸대기도 좋은데, 어? 싸대기 말고 좀 더 효과 있는 공격. 뭐가 있을까? 어그로. 와사바리. 와사바리 존나 좋은 기술이지. 왜 기술 이름 정하는 선택지가 있지? 이름이 마음에 안 들면 직접 치우면 되니까요. 와사바리 위력 50. 와사바리! 아, 와사바리 지리고요. 와사바리! 야호, 이겼어! 네, 와사바리요. 죽은 슬라임이 아이템을 갖고 있어. 슬라임의 유품 2개를 얻었다. 레벨 2. 그래갖고 마음을 얻을 수 있겠나? 레벨 2 주제 아주 시가방지네요. 뭐야 얜? 와사바리. 왜 이렇게 세? 존나 세네. 야호, 이겼어! 버릴까 쟤들? 아, 뭐 가지 말지 뭐. 네. 무시해도 되지 않습니까? 그죠? 이런 식으로 비하면 되지. 근데 여긴 어디야? 뭐야 이거? 좋아 보이는 검이네. 이 검을 직접 정하자.
아, 검의 이름! 좀 막 그런 거 있잖아. 폭쇠야, 이런 거. 뭐, 좀 멋있는 거 있잖아. 검 이름, 엑스칼리버? 엑스칼리버! 뭐가 좋을까요? 엑스칼리버도 괜찮고 멋있잖아. 아니면 뭐, 장미칼. 하이드로와 장미칼. 좋네요. 엑스칼리버 무난한가? 좋았어. 엑스칼리버. 내가 생각해도 멋진 이름인 것 같아. 새로운 힘이 느껴져. 색인술의 이름은 가난의 대물림. 미쳤니? 한글이 안 되네. 뽀이! 좋아요. 적의 공격! 어느 게 좋냐? 이게 좋나? 와사바리가 좋구만! 야, 이겼어! 도망가자. 나 따라오는데? 장비해야지. 이미 장비하고 있네. 가자. 이쪽에 아무것도 없네요. 도망, 도망. 가자! 이쪽으로 가면 되겠군요. 여러 컬럼. 위쪽으로, 왼쪽 위로. 아이, 무서워라. 무셔, 무셔. 좋아, 세이브 하고요. 아! 여기 왠지 마왕이 있을 것 같아. 들어가 볼까? 이럴 수가 말도 안 돼! 입구가 막혀버렸어! 아무래도 여긴 못 들어가겠다. 야호! <laughs> 제작자님. <laughs> 졸귀. 졸라 웃기네. 얘 뭐야? 뭐 하는 곳이니? 얼음마을? 어, 뭐야 얜. 와, 눈사람이 추울까봐 따뜻하게 하고 있어요. 와, 이런 잔인한 새끼 이거. 어? <laughs> 눈사람이 추울까봐 따뜻하게 하고 있대. 아니! 나는 모르는 일이야. 죽여줘. 잔인하군. 사람이 없다. 먹을 거 좀만 가져가자. <coughs> 굉장히, 네, 법치국가네요, 여기. 네. 법을 잘 지키네, 사람들이. 안녕하세요. 제작자입니다. 마왕성으로 가는 길이 다리가 무너졌다고 하는데, 사실 그거 제가 했습니다. 필요하시면 마을에서 퀘스트를 하고 오세요. 그럼 다리를 고쳐드리죠. 이젠 대놓고 나오는군. 진정하세요. 저건 제가 아닙니다. 그냥 닮은 사람이에요. 해치지 말아요. 라고 하네요. 좋은 마인드네.
마왕같이 생긴 남자, 마침 잘 오셨습니다. 용사들의 데이터를 모아야 하는데 좀 도와주시오. 뭐가 궁금한데요? 우선 키와 몸무게. 싫어요! 예민하네요. 네. 이거는 예민할 거 없는데. 이번엔 또 어떤 시각테러가 있을지 무서워.
누구신가?
안녕하세요. 제가 도와드릴 일 있나요?
그런 거 없는데. 이번엔 뭔가.
안녕하세요. 제가 도와드릴 일 없나요?
별로 필요한 게 없다우. 이번엔 또 뭔가. 그만 가주면 안 되겠나?
네, 부탁대로 하지요. 아, 이제 출입금지야. 출금당했다, 야호! 출입금지 숭어, 블랙리스트 숭어, 불숭. 아, 손님인가요? 죄송하지만 저 대신 편지 좀 읽어주시렵니까? 네! 팡팡 터지는 즐거움, 마계 카지노. 지금 대출 가능, 6분께 많은 혜택. 외로운, 더 이상 안 읽어주세요. 아까부터 생각하는 거지만 대체 여기 어떤 의미가 있는 건가? 이제 하나 남았습니다. 뭐든 끝내고 싶구만. 여러분, 지극히 일부의 성직자, 헌금을 많이 내셔야 됩니다. 왜냐면 헌금이니까 세금을 안 내도 되거든요. 이 아저씨도 썰렁해. 뭐 이러면 되는겨? 여기 사람이, 나 옷 갈아입고 있는데, 어머나. 뭐야, 이 고양이. 미용! 미용! 자, 갑시다. 나 할아버지 부탁 들어줬잖아. 뭐야, 어디 갔어? 저 있네. 나 퀘스트 했어. 다 했는데? 아이, 진짜. 뭐야? 싫어요! 이제 제작자한테 가면 되겠지. 뭐야? 이러고 가면 되는 거야? 오! 별로 의미도 없는 시간 때우기 퀘스트를 다 하고 오셨군요. 감사드립니다. 보상으로 다리를 고쳐드리죠. 뾰로롱! 됐습니다. 이제 마왕성이나 꺼지시죠. 네. 말도 상당히 거슬리네. 작자님. 가볼까요? 마지막이군요. 마왕의 편지가 있어! 혹시나 나를 찾으러 온 다른 용사에게. 나는 지금 한 스토커에게 잡혀있다. 이걸 발견한다면 내 동료들을 모아 나를 구하러 와다오. 내가 끌려간 곳은...
오! 이제 곧 본격적으로 진행하겠군. 적어도 엔딩에 가까워지고 있지 않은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기까지의 내용으로 체험판을 만들어 배포하고 어서 뒷이야기를 만들어야겠군요. 내용이 조금 이상하지만 수고했다고. 아직 다 만든 것도 아닌데요 뭘. 테스터님의 덕이 컸습니다. 그럼 최종 테스트를 기다려야겠군. 이봐 제작자, 한동안 소식이 없어서 와봤는데 무슨 일이야?
테스터님, 문제가 생겼어요.
못 고치는 버그라도 나온 건가? 그게 심의를 받으러 갑니다. 그냥 배포하는 게임인데 말이에요. 지금 다른 게임들도 누가 다 신고해서, 그리고 제가 다니던 제작 사이트도 워닝으로 막혔어요. 그런 법이 어딨냐? 누가 사기치려고 지어낸 소리 아니야? 그 후로 제작자의 게임은 소식이 없었다고 한다. 그리고 그의 소식도 알 수 없다. 그렇게 생각하기로 했다. 본 이야기는 일어나지 않을 픽션일 겁니다. 타이틀로. 진짜 끝이야 이게? 미완세계 러프. 네. 게임 만드시면 재밌을 것 같은데 제대로. 미완세계 러프였습니다. 하긴 뭐 이거 자체도 게임이니까. 네. 여튼 뭐, 네, 미완세계 러프였습니다. 굉장히 현실적인 게임이고요. 재밌는 게임입니다. 여러분들 한 번쯤은 해보시죠. 네, 녹화 종료.